최신 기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3 pro360 NT960QFG KC51E는 대학생들에게 최적화된 2in1 노트북으로 인텔 i5 프로세서와 16GB 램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256GB의 저장 공간은 다양한 자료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며 윈도우 11 운영체제로 최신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도 완벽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대 혜택가와 무상 업그레이드 이벤트까지 제공되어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학업과 업무를 동시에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갤럭시북3 프로 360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